우리가 이제 대출을 받아가지고 사기당하는 경우가 많아요. 리딩방 사기도 있는 거고, 뭐 지인한테 사기당하는 경우도 있고, 뭐 다양한 사기를 당해요. 아, 법원에서는 그건 안 믿어요, 잘. 그걸 청산가치 반영하지 않으려면은 우리가 이제 대출을 받아가지고 사기당하는 경우가 많아요. 리딩방 사기도 있는 거고, 뭐 지인한테 사기당하는 경우도 있고, 뭐 다양한 사기를 당해요. 그럼 대출금이 사라지는 거잖아요. 그 금융거래 내역서에서 나오는 유형은 뭐냐면은 그 사기금이 제삼자의 계좌로 이체가 돼. 빌려준 거든지 아니면 내가 빌린 돈을 갚는 거잖아요. 그러면 빌린 돈 갚는 건 뭐야? 편파변제죠. 개인한테 갚는 거야. 편파변제. 그러니까는 청산가치 반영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. 그걸 청산가치 반영하지 않으려면은 이걸 회수할 가능성이 없다 라고 해야 되는 거. 편파변제인 건 어떻게 할 수 없어. 편파변제인 경우는 청산가치 반영해야 되는데, 편파변제가 아닌 어떤 다른 용도로 이제 뭐 사기당해서 보내는 거 있잖아요. 속아서 빌려준 거든지 속아서 투자한 것이든지 간에 그건 회수 가능성이 없다라는 걸 입증을 하면 청산가치 반영하지 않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사기당한 거를 갖다가 회수 가능성이 없다는 걸 입증하냐? 제일 손쉬운 게 형사고소하는 거예요. 돈을 받아간 사람을. 형사고소한다는 거는 돈을 안 주니까 형사고소한 거잖아요. 형사고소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아, 법원에서는 믿어요. 아, 이 사람 정말 사기당했구나. 왜? 거짓으로 형사고소하게 되면 무고죄가 되니까. 무고죄가 되니까는 형사고소한 내용을 사실이라고 믿는 거예요. 그래서 형사고소한 어, 사실증명 같은 게 있어요. 고소하면 띄워주는 거. 고소 내용의 사본 두 개를 붙여가지고 첨부해가지고 회생법을 제출하는 거. 법원에서 딱 보고, 아, 이러저러한 사기를 당했구나. 그리고 이거 형사고소한 걸 봤을 때 이게 진실하겠구나. 아, 회수 가능성이 없구나. 그래서 청산가치에 반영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. 또 경우에 따라서는 고소를 먼저 안 하기도 해요. 법원에서 나중에 고소하라. 고소 안 할 거면 청산가치에 반영하라 라고 하기도. 또 어떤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나오게 돼. 왜 고소를 못했냐? 사유를 소명하라고 해요. 그러면 뭐 이런저런 사유가 있어서 고소를 못했습니다. 곧 할 겁니다 라고 해도 법원에서 믿어주기도 해요. 사기회생죄. 법원에 거짓말하는데 그게 나중에 걸린다. 그러면 사기죄보다 더 큰 형량의 처벌을 받아요. 그래서 채무자가 무슨 진술서 내고 그러면 거기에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잘 안 해. 왜? 거짓말이면 죄가 엄청 커지니까. 빚을 못 갚는 거는 죄가 안 돼. 형사처벌 안 당해요. 근데 빚을 뭔가 탕감받으려고 법원에다가 거짓말을 뭐 해. 걸렸어. 그러면 사기회생죄로 이제 큰 처벌을 받으니까, 그래서 법원에서는 그런 거 써서 내면은 좀 믿어져요. 근데 이제 법원에서 봤을 때 낼 수 있는 증거를 안 내면서 그냥 말로만 떼온다. 그건 안 믿어요, 잘. 낼 수 있는 증거는 내야 돼. 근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그런 증거가 존재하지 않는다든지 이럴 때 이제 말로 떼우는 거는 어, 받아줄 수 있겠어요. 앞뒤를 따져봐가지고 그럴듯하면은. 요게 이제 사기 문제에 대해서 개인회생의 해결하는 방법이고요.